안녕하세요. 저는 대연인데요. 오늘은 자, 이렇게 팀전으로 이렇게 나눠볼 거예요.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고고고! 저 대연입니다. 여러분, 와, 진짜. 오, 과연 누가 이길 건가? 자, 과연, 자, 과연, 과연, 승자는 바로, 바로, 아, 아쉽네요. 자, 첫 번째, 이 판 이겼고, 그럼 2점씩이죠, 2점씩. 한 판 더 해보겠습니다. 고고고! 오, 네! 여러분, 신기하죠? 자, 네, 과연, 누가, 과연. 자, 과연, 자, 이거. 자, 이거 누가 이길지 모르겠는데. 자, 잘 보세요. 와, 역시 예. 자, 이번엔 실제로 해보겠습니다. 이건 연습판이었고요. 랜덤으로 뽑아보겠습니다. 풀이. 자, 이렇게 랜덤. 자, 여러분은 말해주면 안 돼요. 시작. 지금 저 뭐 집었어요? 아, 크래스 사탄. 여기 편. 자, 준비. 시작. 오, 치크 칼리버 좋아요. 주장. 주장 이렇게. 자, 준비 시작. 뿌리, 블랙 뿌리. 와, 좋아요, 여러분. 자, 각발키리. 어딨지, 어딨지? 여러분, 어디, 아, 여기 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자, 마지막. 어딨지? 어, 여기 있네. 자, 그러면 시작해보겠습니다. 고고고. 여러분, 봐봐요. 치크가 못 보여드렸지만 치크가 한 마리 버스트 시켰어요. 자, 이거 뭔가요? 탕! 저 보여드릴게요. 저가 버스트 시킨 거 아니에요. 여러분, 자, 1편은 치크의 승리! 오! 자, 다음에 얘랑 얘입니다. 치크 한 번 더 했을 거. 자, 그럼 바로 여러분, 동점이에요. 동점. 자, 마지막 편은 당연히 보여드려야 되죠. 네네네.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마지막 누가 이길지? 방금은 각발키리가 이겼고, 아니, 각발키리가 이겼어요. 마지막은 누가 이길지?
구독과 좋아요를 꼭꼭 눌러주시고 아니면 내가 찾아간다. 네, 그럼 준비 go go go! 네, 과연 마지막 생자는 우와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이러 딴따단. 자, 이번엔 제가 손으로 보여드리게 하겠습니다. Go go go. 잘 보여요? 잘 보이죠? 자, 그러면 손으로 제가 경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건 저 마음이에요. 여러분. 자, 지금, 자, 첫 번째 경기. 치크 대 각발끼리, 치크 대 각발끼리. 신나 귀여워. 치크 선수. 네, 속도가 빠르면서 칙칙 차 칙칙 빵. 자, 이럴 수가 있네요. 팡 팡.
그럼 이따 장발장 읽어줄까?
어? 어. 빠밤. 파트 피니시. 팡, 파방, 팡. 잘 먹었습니다. 네. 치크가 한 방에 이겨버렸네요. 자, 준비. 시급. 자, 벌써 한 번이 되고 또 달았습니다. 자, 핑, 칭칭, 핑, 칙칙, 탕탕. 자, 치크 선수 엄청 따, 이럴 수가, 따, 이럴 수가. 자, 마지막 프리. 팅, 팅, 보스. 그럼 안녕! 김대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김대현 TV 아니 대연과 예준입니다. 안녕. 바이바이. 또 봐요.